반갑습니다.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입니다. 출근길 어, 땅바닥을 보니까 어, 촉촉하게 젖은 것이 새벽에 어, 소낙비가 내리지 않았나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날씨는 굉장히 흐리고요. 이렇게 흐린 날씨니까 어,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고 어, 바람만 조금 불어준다면 어, 선선한 날씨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작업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어, 장비 구입해 놓는 건 어떨까 어, 생각하면서 오늘 중고굴삭기 이야기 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장비 어, 간단하게 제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작회사는 동양기계입니다. 장비 이름은 T E 천, 그리고 제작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어, 대버켓 하나가 있으나 어, 버켓은 두 종류로 어, 만들어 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 버켓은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가동시간은 천육백 시간 정도 어, 사용을 했습니다. 어, 정확하게 천오백팔십삼 시간을 사용한 것 같고, 지금 판매할 가격은 천이백이나 천백만 원에 예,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천, 천이백이면 천이백이고 천백만 원이면 천백만 원이지 왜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말씀을 드리, 드리냐면, 지금 이 장비는 클램프가 없습니다. 클램프란 어, 앉아서 바가지를 교체할 수 있는 건데, 지금 현 상태는 바가지 핀을 뽑아서 수작업으로 바가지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클램프 작업하는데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백만 원 정도 이렇게 더 높게, 예, 팔거나 아니면 클램프가 굳이 필요가 없다라면 좀 더 저렴하게, 아, 가지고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보시는 장비 어, 장점에 대해서 어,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장비는 일 톤이기 때문에 일 톤 미만으로 구분되어 농기계로 구분된 장비입니다. 그래서 등록이 필요 없고요. 등록이 필요 없다면, 어, 검사를 받아, 받지 않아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일 톤 미만의 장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옆에 레바가 있는 게 아니라 앞쪽에 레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하기, 어, 조금만 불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보시는 장비는, 어, 이렇게 옆 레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할 때, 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장비는 사실 그 영업용으로, 어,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진 없고요. 농장에서 사용을 해보면, 어, 상당히 괜찮다라고, 어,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비는 저도 여러 대를 팔아봤는데 이 장비는 농장에 사용하기는 어 뭐 나름 괜찮다라고 어 이야기를 듣고 판매 후에도 어 만족한다라는 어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식에 천백이나 천이백 정도 되는 장비 정말 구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장비라고 어 좀 이렇게 갖춰진 구보다 얀마 이런 장비들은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런 장비들도 전부 다 어, 터무니없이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천, 어, 천만 원이 다 가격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런 그 오래된 장비보다는 이천십칠 년식의 장비가 어떨까 아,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하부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이 장비는 뭐 이 장비급을 지금 농사용으로 사용하실 분이 있는, 있다라면 아마 바로 판매가 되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이렇게 구입하실 것이라면 어, 조금은 서둘러서 이렇게 오시는 게 내 장비로 만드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장비는 어, 정비가 약간은 필요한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는 어, 세차만 해 놓았고요. 지금 그 누유가 있는지 어, 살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 누유가 발생이 되면 어, 수리를 다 해 드릴 것이고, 그리고 이쪽 지금 이 부분도 지금 핀이 놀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핀이 노는데 핀 부분도 어, 조금은 손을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오륙백 정도에 되는 미니 굴삭기를 찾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장비들은 한 이십 년씩 된 장비고요. 사실 장비로 하기에, 장비라고 하기에 너무 성능도 딸리고 가격은 나름 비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보다는 어, 돈을 조금 더 보태더라도 어, 요런 장비쯤은 어, 쓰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장비를 구입하셔서 어, 사용하고 그리고 필요 없을 때는 언제든지 어, 판매도 가능한 장비입니다. 오륙백 장비는 어, 폐차 수준으로 이렇게 넘겨야 하지만 이런 장비들은 충분히 어, 돈도 어, 이렇게 받아가면서 어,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조금만 비싸 보이지만 길고 멀리 본다면 어, 절대 비싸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장비를 어, 미니 굴삭기 아주 작은 소형을 어, 농장용으로 쓰, 그, 사용하시려고 한다면 이 장비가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이 장비에 관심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 연락 주셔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태양굴삭기 팀장 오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